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여사공방입니다. 여기는 예성다육이에요. 태천에 있는 예성다육에서 이제 창들을 찍어 볼게요. 창들이 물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지고 예뻐요. 그래서 얘네들을 한번 찍어 볼게요. 요거는 스프레드 마리아 철화 아시죠? 이거 <gasps> 손톱이 예쁜 이만 오천 원. 전 요런 거 데려갔는데 여기가 이렇게 볼록해서 이렇게 컸어요. 예쁘죠 확실히. 이만 오천 원입니다. 스프레드 마리아 철화가 이만 오천 원. 이렇게 다. 요건 삼만 오천 원이에요. 큰 사이즈라서 삼만 오천 원이고, 요거는 그냥 금무지 이만 원인데 요것도 물이 이렇게 들었어요. 요건 블랙킹이 만 오천 원. 요것도, 요것도 스프레드 마리아인데 철화가 아니라서 이만 오천 원. 요것도 이만 오천 원. 요건 앙주라는 아이인데 삼만 천 원이래요. 앙주 삼만 천 원이고요. 요거는 마돈나. 마돈나가 만 원. 마돈나가 만 원입니다. 이렇게. 요거는 아쿠아마린. 아쿠아마린이 오천 원인데 어휴, 물이 많이 들어가지고 좋으네요. 요거는 아메스트로가 만 삼천 원. 만 삼천 원이고요. 요건 황진이가 만 원이고요. 만 원이고요. 요거는 주성 메릴 그림이 삼만 오천 원. 요 삼두씩이에요 다. 주성 메릴 그림이 삼만 오천 원. 요거는 연꽃 마리아가 삼만 오천 원. 잘생겼네요. 잘생겼어. 물도 많이 들고. 와, 연꽃 마리아가 삼만 오천 원. 요거는 제시가 만 이천 원. 제시가 만 오천 원. 요건 키메라 금모지가 이만 사천 원. 키메라 금모지가 이만 사천 원. 요거는 시리우스. 시리우스가 구천 원. 버거니, 버거니 만 원입니다. 만 원. 버거니 만 원이고요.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이 만 삼천 원. 만 삼천 원이에요. 이렇게 말간이 이만 육천 원. 크리스탈 말간이 이만 원.
여기까지만.
요거는 화이트 에보니가 구천 원. 화이트 에보니가 구천 원. 골드 마운틴이 팔천 원입니다. 색감 들은 모양이 여러 가지네요. 이제 랜덤으로 가니까 어느 게 갈지 몰라요. 골고루 크기도 다르고 다르네요. 피델리오가 만 삼천 원. 피델리오가 만 삼천 원. 불꽃인데 이게 불꽃인데 입장이 엄청 환엽이에요. 구천 원이에요. 환엽으로 돼 있어요. 불꽃이 구천 원. 이런 모습으로 돼 있고요. 요거는 머스탱이 만 이천 원. 머스탱이 만 이천 원. 블랙 퀸이 삼만 사천 원. 삼만 사천 원. 블러드 퀸이 삼만 사천 원. 똑같이 블러드 퀸이 삼만 사천 원. 요것도 그렇고요. 요거는 블랙 킹 이만 삼천 원. 요것도 블랙 킹이 이만 삼천 원이에요. 네, 물들은 게 각자 다르죠. 이렇게. 요건 황창근무지가 만 오천 원. 어우, 사이즈 좋네요. 만 오천 원. 이렇게 만 오천 원이에요. 굉장히 큽니다. 요거는 원종 마리아가 만 오천 원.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원종 마리아가 만 오천 원. 요거는 레드 마리아 철화 근무지가 이만 오천 원. 와, 이것도 뭐 물들어서 손톱이랑 뭐 굉장하네요. 이만 오천 원입니다. 요거는 어, 에보니 근무지인데 이만 원인데 얼굴이 진짜 많네요. 다글다글합니다. 이만 원이고요. 이건 한스 에보니 근무지가 이만 원. 한스 에보니 근무지가 이만 원이고, 요거는 창 근무지가 이만 오천 원. 요건 사두짜리네요. 사두짜리가 있고요. 요거는 홍상생술 삼만 이천 원. 홍상생술이 삼만 이천 원입니다. 이게 사이즈가 사십 센티미터 되나봐요. 어휴, 엄청 크네요. 여기 자구도 하나 달았네요. 이렇게 빼꼬미. 요런, 요거는 좀 작고요. 요것도 홍상생술인데 요것도 삼만 이천 원. 자구를 요건 두 개 달고, 어, 요것도 여기 옆에도 자구가 있네. 두 개씩은 다 달았네요. 삼만 이천 원입니다. 홍상생술. 요거는 금종자고, 그냥 이거는 생, 요것도 근무지네요. 똑같이 삼만 이천 원씩입니다. 요거는 아메스트로 근무지가 삼만 오천 원.
와, 멋있네요. 이거 멋있어요. 요거는 레드마리아 근무지가 사만 원. 철화. 우와. 요건 퀸즈 마리아 만 이천 원. 퀸즈 마리아 철화가 만 이천 원. 요거는 월셔. 월셔가 구천 원. 월셔가 구천 원입니다. 지젤이 구천 원이고요. 지젤 구천 원. 레드타이거 마리아가 요건 육만 원. 자구가 엄청 달렸네요. 사방 여기도 달리고 요건 육만 원이에요. 요거는 인디안 바솔이 이만 구천 원. 링고스타가 만 이천 원. 스펙타클이 삼만 오천 원. 자구가 많이 달렸네요. 요거는 더 많이 달렸어요. 다글다글합니다. 요거는 다니엘이 삼천 원. 다니엘이 삼천 원이고요. 레이디스 핑거가 레이디스 핑거가 나왔네요. 이천 원? 이천 원이죠. 이거 이천 원. 레이디스 핑거가 이천 원. 요거는 블랙 마리아가 만 이천 원. 색감이 예쁘네요. 랑콤이 칠천 원. 라테일이 삼천 원. 라테일이 삼천 원. 여기는 홍비가 만 원. 홍비가 만 원이고요. 삼 두짜리는 만 이천 원. 요건 마왕이 만 오천 원. 요거는 마왕이 만 오천 원. 요거는 만 칠천 원. 솜니엄이 사만 원. 솜니엄이 사만 원이라고 써 있습니다. 요거는 샤론스톤이 이게 얼마씩이었었죠?
어, 만 오천 원씩이요.
어, 요 샤론스톤 만 오천 원이요.
그냥 어머니도 샤론스톤으로 하셨어요.
만 오천 원씩에 색감이 잘 들었어요. 이렇게. 요거는 카탈리나 마리아가 만 구천 원. 만 구천 원이고요. 요거는 환엽 카이저가 사만 원. 요게 만 오천 원인데 엄청 예쁘게 생겼어요. 샤론스톤. 통통한 게 색감도 잘 들고 아주 예쁘답니다. 환엽 카이저가 사만 원.
스노우 카이저가 사만 원이고요. 제이드스타가 삼만 이천 원. 음, 제이드스타는 요건 이렇게 생겼네요. 삼만 이천 원. 그죠? 이게 좋은 건가 보다. 무조건 위로 뾰족하게 올라와서 미운데, 그죠? 요거는 샤이닝펄. 샤이닝펄이 삼천 원. 요거는 오아이니가 만 구천 원. 만 구천 원이고요. 요거는 샤이키라는데 육천 원. 굉장히 이쁘네요. 요거는 아메스트로가 삼만 원. 아메스트로 삼만 원. 원더핑크가 사만 원. 요것도 사만 원. 요거는 블랙 야크가 이만 이천 원인데 쌍두예요. 쌍두. 요거는 요것도 이만 이천 원. 요건 아메스트로 작은 아이인데 이만 원. 아메스트로 작은 사이즈는 이만 원. 큰 사이즈는 삼만 원. 이만 원이에요. 물이 아주 잘 들었어요. 아메스트로 이만 원. 어, 예쁘네요. 슈퍼클로니, 슈퍼클로니 만 육천 원. 만, 만 육천 원. 슈퍼클로니 만 육천 원이고요. 요거는 삼만 원이에요. 슈퍼클로니 삼만 원이고요. 요거는 삼만 오천 원. 와, 예쁘네요. 슈퍼클로니 삼만 오천 원입니다. 멋집니다. 멋져. 약간 뾰족한 느낌이 들어요. 더. 슈퍼클로니 이렇고요. 요건 젤리 카시오페아가 삼만 원. 멀티피다가 이만 천 원. 요거는 한스 근무지가 만 구천 원. 어우, 자구도 달고 사이즈는 무진장 크네요. 요것도, 요것도 사이즈 엄청 크네요. 만 구천 원이에요. 똑같이. 요거는, 어, 나빌레라 근무지가 만 구천 원. 요거는 누브라 무지가 만 구천 원. 사두짜리 아주 예쁘네요. 이렇게, 어, 예쁜 창들을 한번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